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가상화폐는 헌트라는 코인입니다. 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육백 원을 강하게 돌파를 할 때부터 단기간에 세 배 정도 상승을 하고 윗꼬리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천이백 원의 가격대에서 유지를 해주고는 있고, 주봉상 흐름으로 보셨을 때 이 전고점을 한번 강하게 돌파를 하고 다시 한번 대시세 상승을 했죠. 하지만 양봉으로 천육백 원, 뭐 천팔백 원은 지키지는 못하고 윗꼬리가 나오면서 지금은 조정 중이지만 다시 한번 중요한 가격대에 지켜주면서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상승의 힘이 강한 것으로 보이고, 이전에도 윗꼬리가 나오면서 음봉으로 전환을 했지만 지금은 양봉으로 중요한 가격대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헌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도 등락폭이 크기 때문에 우선은 이전에 윗꼬리가 나왔던 이 천백 원 부근을 지켜주는지 여부에 따라서 방향성이 결정이 될 것으로 보이고, 여기를 이탈을 한다라면은 이 윗꼬리 상승 흐름을 만들었던 구간이 음봉으로 전환이 되면서 일봉상 오일선을 지지하는 테스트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구간에서는 천백 원을 유지를 하면서 다시 한번 반등의 흐름을 만들어줘야 됩니다. 헌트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승 시 천이백오십 원 힘겨루게 할 것으로 보이고, 돌파 시 천오백 원 저항대입니다. 하락 시 천 원 지지 테스트를 할 것으로 보이고 이번 주 예상입니다. 천백 원 유지를 해준다면 다시 천이백오십 원 돌파를 하기 위한 시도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 예상입니다. 상승 확률은 육십 퍼센트입니다. 헌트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분석 영상이 올랐을 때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멤버십 가입을 하시면 추천 코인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온톨리지가스 추천하고 다음날 백이십 퍼센트 상승. 십이. 헌터 추천하고 다음날 백오십 퍼센트, 이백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 에이치엘비 대시세 출발자리 강조.
서전 기전은 비중을 늘리겠다. 얘가 마이너스 오 퍼센트가 되면 여러분들 기분이 좋아요. 돈 번 거예요, 이거는 진짜로. 알에프세미는 일단은 물타기 신호 한번 승부 보자. 우진비엔지도 이 두 가지 종목을 일단은 손절 잡고 일단 물타기 신호를 드렸다는 거. 지금 홀딩 자리.
서린바이오도 지금요 자리가 너무 좋아요. 홀딩할 수 있는 근거가 된다. 쏘면은 또 이렇게 시원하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이 애니제닌도 세력들이 아직까지 나간 흔적은 없고요. 이전에 매집했던 그죠 세력들은 여기서 보상을 한번 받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멤버십에 가입하셔서 회원 전용 영상 및 기법 강의 등 다양한 혜택을 만나보세요.